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투데이 풋살의 신전희입니다. 아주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탑주시민당 소속 김민아입니다. 올해 우승팀 바로
큰 박수로 축하드리기.
애들이 하나씩.
TV 나와요?
FC 전반전 경기가 1대 0으로 종료되었습니다.
진짜요? 몇 번에 나와요?
제2 경기장에서 이루어진 황금사자 B 울릉FC 3, 4위전 경기가.
네, 나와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요? 울산이요? 울산이요? 뭐 하러 왔어요? 네, 축구하러 왔어요. 1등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인용팀 준비해 주시고.
울릉 FC! 울릉 FC! 울릉 FC!
울릉도에서 왔는데 4강까지 진출했어요. 기분이 어때요?
원래 1등이 목표였는데 4강까지 올라와서 기분이 정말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남은 경기 목표는?
3등이요.
3등이요? <laughs> 이번 대회 새롭게 등장한 슈퍼루키 팀이죠. 울릉FC 팀의 전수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친구들 멀리서 왔는데 어떻게 경기 잘 하고 있는 것 같나요?
네. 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네.
화이팅! 지민아 화이팅!
화이팅! 지민 화이팅! <laughs>
네.
찍고 있나요?
같이 뛸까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지지대를 설치했는데 안 나오기 위해서 돌 포대 자루를 놓고 있는 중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네.
이곳은 현재 제4경기장인데요. 이곳 4경기장에서는 현재 중등부와 네, 그러면 화이팅하면서 마무리합시다.
네, 풋살대회 화이팅 하면서 한번 더 하겠습니다. 제가 풋살대회 하면 여러분은
한 번만 오시기 바랍니다. 혼잡하니까요. 예.
풋살대회 1위 팀 포항FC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시상해드린 거는 모두 가져가는 거니까요. 잘 가져가 주시기 바라고요.
기분이 어떠신지?
덥습니다.
몇 년 차 오시는 거죠?
3년 차입니다.
올 때마다 새로우신가요?
아니요.
고생할 나 자신에게.
아, 만두 준다고 그래가지고 따로 왔는데 만두나 좀 잘 챙겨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영상은 잘 봤나요? 그렇다면 유튜브에 깨치미스튜됴 채널을 검색하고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